제인 에어는 그냥 소설이 아닙니다. 이건 한 소녀의 피와 눈물로 쓰여진 실화에 가까운 고백입니다. 샬럿 브론테는 6남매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아일랜드 출신의 가난한 성직자였고 어머니는 그녀가 5살 때 세상을 떠났죠. 가난한 집안에서 교육은 사치였습니다. 그래서 샬럿과 언니들, 마리아, 엘리자베스는 성직자 자녀를 위한 자선 기숙학교에 보내졌습니다. 그 이름은 코완 브리지. 하지만 이 학교는 이름만 자선일 뿐 실상은 끔찍했습니다. 겨울에도 맨발로 다녀야 했고 음식은 썩은 고기나 탄죽, 기숙사는 습하고 차가웠습니다. 감기와 폐결핵이 돌기 시작했고 그 속에서 언니 마리아가 먼저 병들었습니다. 샬럿은 어린 눈으로 언니의 죽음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선생님들은 그저 믿음을 말하며 기도만 하게 했죠. 치료는 없었습니다. 마리아가 세상을 떠나고 곧이어 엘리자베스도 병으로 숨졌습니다. 샬럿과 에밀리, 동생들은 기숙학교에서 돌아왔지만 그 충격은 샬럿의 마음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녀는 후에 회고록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곳은 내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기억이다. 그 겨울의 냉기, 굶주림, 그리고 죽음. 세월이 흘러 샬럿은 작가가 됩니다. 그리고 1847년 세상을 뒤흔든 소설 한 편을 씁니다. 그게 바로 제인 에어. 그 속에서 로우드 학교는 샬럿이 보낸 코완 브리지의 복사판처럼 묘사됩니다. 그리고 헬렌 번즈라는 친구가 병들어 죽는 장면. 그건 바로 언니의 죽음이었죠. 헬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괜찮아. 나를 위해 슬퍼하지 마. 나는 신이 주신 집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어린 제인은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 장면은 샬럿의 죄책감과 슬픔, 그리고 언니를 보내지 못한 마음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언니를 살릴 수 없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제인 에어를 통해 남았습니다. 만약 그날 언니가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아니 그녀가 살아만 있었다면 샬럿은 작가가 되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제인 에어는 언니의 죽음이라는 가장 슬픈 사건에서 태어났습니다.